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도 산행 중인데, 어, 오늘은 지금 더덕하고 도라지 좀 보라고 이렇게 지금 산행 중입니다. 어, 지금 상당히 좀 올라와 있는데, 어, 이렇게 와송이 이렇게 반겨줍니다. 와송은 항암, 항염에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자, 이렇게, 어, 아직은 세력이 조금 작습니다. 지금 여기에도 있고, 지금 자, 이건 겨, 겨울이니까 좀 말라 있는 모습인데요. 어, 또 여기에, 어, 도라지 한번 보세요. 굉장히 이쁘죠? 지금 저기에 싹대가 하나 더 부러진 것이 더 있습니다. 어, 세 개 같은데, 예, 여기에 지금 있습니다. 어, 이건 지금 싹대가 엄청 실한데 빠져 있습니다. 또 이렇게, 어, 넙죽 반겨줍니다. 어, 어, 도라지가, 어, 싹대가 굉장히 실한, 음, 싹대가 지금 말라 있는데, 어, 이 도라지는 모시기도 좀 편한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에 지금 밑에 한 줄기가, 어, 한 이파리만 남아 있습니다. 노랗게. 자, 이렇게 보이는데 굉장히 좀 크지요, 싹대가. 아, 이런 것들은 그 밑에 모습을 보면은 세월의 흔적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예, 여기도 빠져 있고, 여기에는 와송입니다. 자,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한번 한 두 시간 동안 이렇게 모신 겁니다. 어, 조금씩 그 잡미는 여기 하나 뜯겼죠. 어, 여기도 하나 뜯겼고, 자, 이런 모습인데 굉장히 큽니다. 어, 세월의 흔적을 많이 보이는 장생도라지 모습입니다. 상당히 크지요? 엄청 큽니다. 어, 이렇게 장갑하고 비교를 해도 엄청 큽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행복합니다. 어, 싹대를 볼 때, 어, 대물 예감, 또 나이가 많이 먹은 그런 도라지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 그래서, 어, 잘 모시고 보니까 이런 모습인데, 어, 굉장히 이 흙에서 이 정도 빛깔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빛깔입니다. 어, 정말로 이쁩니다. 어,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서 장생 도라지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지금 여기는 석이도 엄청 큽니다. 어, 손바닥만 하는 그런 모습들인데 오늘은 그, 그 모실 그 상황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어, 석이는 좀 패스를 하고 있는데 또 다음에 기회를 보고요. 어, 굉장히 나이 먹은, 어, 도라지 모습 정말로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석이버섯이 엄청 큽니다. 어, 거의 크기가 다 일률적으로 똑같습니다. 상당히 크지요? 여기 이렇게 엄청 큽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또 여기는 이 산은 지금 제가 처음 와본 산인데 또 석이버섯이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 석이버섯 굉장히 맛있는 버섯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어, 중독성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드시게 되면은 계속 어, 먹어야 되는 그런 음식입니다. 자, 이렇게 어, 굉장히 이쁘죠? 어, 여기에는 또 어, 와송이 보입니다. 조그맣습니다. 아, 와송과 석이버섯이 이렇게 같이 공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지금은 어, 보시면은 부러질 확률이 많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은 조금 그래도 어, 그렇게 너무 말라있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어, 엊그제 그 눈이 와가지고 그런가 봅니다. 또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 이런 석이버섯이 반겨줍니다. 정말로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해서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제가 보고 싶어하는 더덕입니다. 싹대가 엄청 실합니다. 자, 이렇게 쭉 여기는 지금 북향이라 이렇게 눈이 있습니다. 어, 싹대가 엄청 실하죠? 어, 상당히 큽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해서 대물 도라지도 보고 또 더덕도 이렇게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상당히 좀 실하게 보이는 더덕 모습입니다. 지금 이쪽은 북향이라 어, 눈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역시 그 예상대로 어, 밑에 모습을 보니까 엄청 큽니다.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어, 북향이라 어, 여기는 조금 춥지만은 그래도 이런 대물 더덕이 반겨줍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그 보고 싶다고 해서 꼭 보는 것은 아닌데 또 이렇게 오늘은 운이 좋은 하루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해서 어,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더덕하고 도라지만 좀 보려고 했는데 또 이 백수오가 넙죽 반겨줍니다. 어, 넝쿨이 요 한번 보세요. 엄청 크지요? 지금 이게 지금 낙엽이 많은 층이라 지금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좀 크게 보이는데 저게 부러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저기 저 지금 저 약간 하얗게 보이는 거 있죠? 닭대가. 예, 굉장히 큰 어, 백수오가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에도 넝쿨이 보이시죠? 이파리. 그것도 백수오입니다. 어, 여기에는 지금 저기에도 시방이 보이는데 영상이 잡힐란가 모르겠습니다. 아, 자, 이런 모습입니다. 행복합니다. 이렇게 백수오가 칡넝쿨 같은 백수오 엄청 실합니다. 어, 이게 이제 그 바람이라든가 이런 걸 다 계산하기 때문에 조금은 조금은 쉽게 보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행복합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그 더덕 도라지 또 이 백수오까지 어, 어, 양은 많지 않지만 한 개를 보더라도 어, 엄청 큰 그런 백수오가 지금 반겨주고 있습니다. 또 주변을 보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그 산행 마치고 하산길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그 도라지도 대물 보고 더덕 백수오까지 어, 어, 양은 많지 않지만 한 개씩 보더라도 큰 걸 봐가지고 너무 고마운 토백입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